연애 타로 그 사람이 숨기는 감정. 타로 카드에 다 나왔다. 충격 속마음 리딩. 겉으로는 담담해 보이지만 그 사람이 숨기는 진짜 감정은 무엇일까요? 세 장의 카드 중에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를 한 장 고르세요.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는 십팔 번 달입니다. 상대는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지 않습니다. 불안, 혼란, 그리고 드러내기 어려운 비밀 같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카드는 컵 이입니다. 내면 깊은 곳에는 당신과 연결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감추고 있을 뿐이지 진심은 함께 하고 싶다는 바람이에요. 세 번째 카드는 사 번 황제입니다. 자신을 다잡고 상황을 통제하려 합니다. 쉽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타이밍을 살피고 있습니다. 조언 카드는 십칠 번 별입니다. 희망을 잃지 마세요. 지금은 숨기고 있지만 결국 드러나게 될 마음입니다. 겉으로는 무덤덤해 보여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당신이 있습니다.